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 상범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영 점 십칠 점 영, 영 점 십칠 점 영 베타, 베타를 한, 베타 공유를 한번 해볼, 체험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 일단 이렇게 다 쭉 이어져 있는데 다양한, 쭉 이어져 있는데 다양한 아이템이 추가되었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이거는 엔더시티에 가면 볼 수 있는 건데요. 이건 엔더 크리스탈입니다. 엔, 엔더 월드에서 볼 수 있어요. 이걸 또 흘리고 일단 이게 그냥, 그냥 여기 맨바닥에서는 설치가 안 돼요. 그래서 흑요석이나 bedrock을 가지고, 가지고 계셔야지 설치가 됩니다. 저는 이렇게 준비했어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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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그리고 여기 가운데 기반 안 놓고 딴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런데 이거 주의할 게 있어요. 이거 터, 건들면 안 돼요. 건들면 터져요. 봐봐요. 이렇게. 어, 제가 잘못 왔, 잘못 왔습니다. 잠시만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해볼게요. 이쪽이었나? 아, 괜히 터뜨렸어. 아! 네, 그냥 제가 길을 터뜨려서 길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어, 이거 건축, 건축용 블럭이에요. 퍼퍼 블럭으로, 퍼퍼 블럭이라고 하는데, 이게 벽돌, 이게 이렇게 계단도 추가되었고, 반블럭, 또 이거, 이거는 엔드시티, 이 블럭들은 엔드시티에서만 볼 수 있는 블럭들이에요. 그리고 이거 양초같이 생, 이 초같이 생긴 거는 이것도 엔, 엔더 월, 엔더 월드, 엔드 시, 엔더 드래곤을 제압해야 나, 포탈이 나오는 엔드 시티에 가면 나와요. 가면 찾을 수 있어요.
건축용 할 때 많이 쓰, 쓰시면 좋, 좋고요. 이걸 또 쓰고 이걸 또 달고 있으면 환하게 비춰지거든요. 그리고 이거 코러스 열매 꽃하고 코러스 열, 열매, 이거는 그냥 설치가 안 돼요. 울타리 어디다 설치해야 할지 모르는데. 그리고 이거는 코러스 열매, 이거를 먹으면 가까운, 가까운 곳에 텔레포트가 돼요. 이렇게 가까운 곳에 텔레포트가 돼요. 그리고 이거는 이 과일은 이 코러스 열매를 구운 건데 이거는 구우면 이제 못 먹어요. 그쵸? 그리고 그리고 잔인한 포션이 또 나왔는데, 잔인한 포션은 피씨 버전으로 체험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던지면 이렇게 계속 버프가 와서 이쪽에 가면 그, 그 물약에 맞는 버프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또 이 엔더 진주하고 엔더의 눈, 엔더의 눈을 이렇게 던지면 지금 여기가 평지라서 안 돼 있는데 이게 이렇게 하면 앞으로 나가, 이렇게 앞으로 쭉 나가서 엔더 시티가 있는 쪽을 알려줘요. 뭐야 이건. 그리고 이 엔더 진주는 가, 저쪽을 쭉 던지면 쑥 내려오면 이게 아직 정식 개장이 안 돼서 정식, 정식판이 안 나와서 멀리까지는 텔레포트가 안 되는데 가까운 곳에 이렇게 쑥 가면 이렇게 텔레포트가 됩니다. 쑥, 쑥, 쑥 이렇게 하고 또 뭐가 있냐면, 아 맞다, 이 겉날개, 이 겉날개를 착용하고 계시면 딴, 좀 이거 춤을 쌀게요. 딴.
이렇게 쌓았습니다. 여기 높은 곳에서 삼 층을 보여드릴게요. 이 높은 곳으로 떨어지면 어, 낙뎀을 받아서 아프잖아요. 근데 이 겉날개가 있으면 떨어지고 쭉 하면 납니다. 아주 많은 게 추가되었죠. 됐고요. 됐고, 그리고 드래곤 머리도 나왔습니다. 이 드, 이거 엔더 상자도 나왔고요. 엔더 상자는 아시다시피 여기다 특정 물건을 넣고 여기 다른데 이렇게 하면 어느 것을 열든 똑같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드래곤 머리는 그냥 이렇게 건축물인데 여기에다가 redstone 신호를 주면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입을 우렁우렁우렁 하고 있죠. 저 뿌락뿌린다. 그리고 이거, 이것도 머리에 당연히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북극곰이 있는데 몬스터도 새로 추가되었어요. 어, 이거 아니고 이렇게. 이거는 엔더 진드기. 이거는 엔더 진주를 많이 던지다 보면 엔더 진드기가 나와요. 그리고 이 엔더 진드기가 엔더맨을 해칩니다. 이렇게 딱, 야, 엔더맨 죽여라. 얘네들 이렇게 놀고 있으라고 하고요. 또 이건 북극곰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북극곰. 어미도 작은 새끼도 나와요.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어, 나왔군요. 그리고 이건 설코 엔, 블록 같은데 이게 엔더 시티에 가면 볼 수가 있어요. 엔더 도시. 네. 얘한테 그리고 맞으면 공중부양이 된다. 아, 민자. 아프니까, 아프니까 이거 소금을 주고요. 됐습니다.
이렇게 맞, 맞으면 이거 쳐낼 수도 있어요. 아, 렉이 걸리니까 평화로운 코스. 아, 나 죽는다. 아, 너네 또 왜 와서 그러니? 아, 자기 종족 때렸다고 저 때리는 겁니다. 북극곰도 이렇게 열받게 때리면, 아, 너네 그만 쫓아와. 이제 너한테 상대도 안 되는 것들이. 이거 갑바 입어서 그런데 갑바 안 입고, 갑바 안 입고 하시면 한 칸씩 따고, 쉬움에, 쉬움에서는 한 칸씩 따고, 그리고 보통에서는 두 칸씩, 그리고 어려움에서는 세 칸씩 답니다. 음, 그리고 새끼는 아직 공격을 안 해요. 아이고 착하다. 이제 웬만한 건 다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드래곤의 숨결이라고 나왔, 새로 나왔어요. 이건, 이거, 이거는 그냥 재료예요. 그리고 여기 원래 이게 엔더 <clears throat> 포탈을 가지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엔더의 눈을 다 박아주시면 원래 엔더 시티, 원래 엔더 시티로 가는 포탈이 나오, 나오는데 지금 이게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네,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였고요. 그러면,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그럼 저는 이만, 저, 그럼 저는 이만 녹화, 녹화를 마치겠습니다. 뿅.